안녕하세요. 저는 솜사탕이라는 애니메이션 만들고 있는 멘티 최수빈입니다. 단편 영화나 단편 애니메이션을 볼 때 나도 저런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소망이 있었어요. 마침 인디애니페스트 인스타그램 계정에 이 사업 공모가 올라와서 좋은 기회로 참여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에 작품 경험이 없었는데 시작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가족으로부터 관심받고 싶어하는 주인공이 가족으로부터 떨어져서 잠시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겪게 되는 일로 조금 더 성장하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솜사탕이라는 소재가 부풀어 있는 과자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물을 만나면 없었던 것처럼 녹아버리기도 하고, 그거를 저는 어떤 주인공의 욕망, 가족으로부터 관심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너무 과장되어서 부풀어 있다가 이런저런 여정을 겪으면서 녹아내리듯이 사라지는 그런 과정을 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웃라인 없이 덩어리진 캐릭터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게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동화적이거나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멘토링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제가 처음이라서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부분 때문에 멘토님께서 피드백도 적극적으로 많이 해주시고 있고, 저 혼자였으면 괜히 혼자서 고민만 하고 있을 시간에 바로바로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더디지만 그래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제작 전반에서 모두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멘토링이 아무래도 주기적으로 만나서 서로 의견을 교환하고 작업을 지속할 수 있게끔 해주니까 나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수빈, 송윤서 멘티 멘토링을 맡고 있는 한병아입니다. 창의적인 꿈을 꾸고 있는 젊은 인재들이 아이디어에 집중해서 어, 멘토링을 받으며 함께 그 훈련할 수 있는 자기만의 고유의 창작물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음, 첫눈에 반함. 최수빈 멘티 지금 헤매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최수빈 멘티를 처음에 제가 선택했을 때 몇 개 되지 않는 포트폴리오를 보고 그냥 막 끌렸어요. 경험이 많지는 않지만 진짜 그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 같은 그런 재능과 감정 이런 것들을 제가 이끌어서 뭔가를 만들어 내게 해보고 싶다 이런 뭐 욕심을 가졌었는데요. 같이 고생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근데 어쨌든 이렇게 첫눈에 반해서 뽑은 멘티는 수빈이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치열하게 자기가 해볼 수 있는 최대한의 노력, 자기 자신과 싸워봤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을 믿고. 예, 분명히 뭔가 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참 감사한 기회로 이렇게 멘토링 받게 됐는데 앞으로 열심히 해서 작품 잘 완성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